자, 자, 이게 베바스토 음, 디 파이브 보일러입니다. 아, 요게 이제 연료, 연료 공급선입니다. 이게 공급 라인. 모터에서 이제 연료 탱크에서 연료를, 기름 탱크 경유를 일로 쭉 해서, 요게 이제 보일러고요. 요게 베바스토 보일러인데, 여기에 이제 보일러 역할을 해서 돌아가면 어, 뜨거운 물을 입히는 거예요. 요게 이제 부동액 들어있는 부동액 탱크. 이거는 열 교환기입니다. 여기에 이제, 아, 이게 이제 차가운 물이 들어가서 요 사이로, 요, 요 사이로 이제 열 교환기에서 물이 돌아서 이게 이 안에가 지금 따뜻함, 이게 뜨겁습니다, 아주. 그리고 이제 돌면서 이제 뜨거운 물로, 차가운 물이 뜨거운 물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요게 이제 냉수, 요게 온수입니다. 그래서 이제 물이 도, 들어가서 돌아서 이쪽으로 찬물, 뜨거운 물이 해서 이제 싱크대하고 화장실, 욕실에 있는 이제 곳으로 가는 거고, 음, 그리고 이제 요 디 파이브 같은 경우는 예, 뜨거운 물, 그 다음에 바닥 난방, 바닥 난방은 요걸로 여기 보시면 요거 뭐 있죠? 요 모터가 이제 아, 이 부동액을 바닥으로, 바닥으로 다 보냅니다. 보내면은 요 바닥하고 저기 온수매트, 침대에 있는 온수매트하고 다 돌아서 따뜻해지고요. 바닥이. 그 모터가 돌아갑니다. 그리고 요 이제 요거는 팬은 요 안에 이제 혹시 매연 같은 게 있을까봐 이제 빼내주는 거예요. 열을 빼내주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요건 뭐냐면 이제 에어, 따뜻한 바람, 따뜻한 공기를 또 여기서 이 안에, 이 안에 이제 요, 요 호스가 들어가서 뜨겁게 여기를 해주니까 이제 바람을 여기서, 여기 이제 in, 여기가 in이고요. 여기가 아웃이에요. 여기가 아웃 되는 거예요. 그리고 따뜻한 공기도 나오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따뜻한 공기도 나오고, 이 보일러 하나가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하나가 이제 돌아감으로써 부동액도 데펴줘서 바닥 난방을 하고, 그 다음에 따뜻한 물도 쓸 수 있게 열교환기가 있어 가지고 이렇게 따뜻한 물도 쓰고, 그리고 따뜻한 바람도 이렇게 내보내고, 그렇죠? 아주, 어, 성능 좋은, 어, 참 이게, 아, 독일에서 만든 아, 제품입니다. 베바스토 아주 잘 만들었어요. 성능도 좋고 아주 따뜻한 물 아주 펑펑 아주 잘 쓸 수 있습니다. 아무리 추워도 따뜻한 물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바닥을 따뜻하게 해줘서 겨울에도 안 춥고, 이 바닥 난방이 되니까 아, 겨울에도 아주 따뜻하게 어, 보낼 수 있고 공기도 건조하지 않고요. 만약에 에어로만 따뜻한 바람으로만 하면 굉장히 건조해요. 그래서 따뜻한 바람은 처음에 온도를 좀 높일 때 어, 따뜻한 바람을 쓰고요. 그리고 어, 온도가 어느 정도 올라가면, 따뜻해지면 어, 에어는 끄고 따뜻한 바람 나오는 거는 팬은 꺼버리고 이 바닥 난방만 하면 아, 온도가 유지도 되고 따뜻해집니다. 그래서 공기도 어, 건조하지 않고요. 네. 이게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리도 그렇게 시끄럽지 않죠? 아. 어. 덮어놓으면 소리도 조용합니다. 그렇게 시끄럽지 않고. 어, 지금 또 저기서 태양광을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어휴, 자, 자. 아. 이제 끌까요, 저거? 바닥이 뜨끈뜨끈한데? 으이야. 왜? 지금 하려고요?
아니, 지금 한번 위치 한번 확인해 확인해 보는 거예요.
위치? 어.
음,
야, 그래 삼 년 넘었는데 그래도 깨끗하죠?
예.
제가 아주 잘 닦아서.
요게 원래 이 배터리 고정용으로 나온 브라켓인데 키를 이거는